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2025년 6월 13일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으로 필옵틱스 가지고 와봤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필옵틱스 향후 주가 전망이라든지 오늘 시장의 어떤 이슈에도 불구하고 강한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는 필옵틱스 지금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옵틱스 다른 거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입니다. 이거 이슈로 올라가지 다른 이슈로 올라가는 건 없습니다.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AI 정책도 수혜를 보고 플러스 유리기판, 네, 유리기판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유리기판으로 이제 삼성 이제 전자도 반도체에서 유리기판을 쓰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이 필옵틱스 가장 수혜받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오늘 필옵틱스에 엄청난 호재가 발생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 아시다시피 오늘 이 얘기를 빼놓고서는 주식시장을 논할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중동의 어떤 불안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서 공습을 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방산주부터 해서 관련주들은 올라가고 기존의 나머지 어떤 삼성전자도 오늘 2% 넘게 빠졌고요. 관련 종목들은 다 빠지는 와중에 그 와중에 필옵틱스가 오늘 한 9% 정도 종가 기준으로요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가 있나 이렇게 찾아보았을 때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필옵틱스를 오늘 굳이 이렇게 매수를 강하게 해야 될 만한 이유는 없는데, 어쨌든 재료가 유리기판이 있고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 어쨌든 보시면 이제 주가가 상승 이후에 조정, 기간 조정, 그 다음에 이제 쭉 다시 이제 머리를 드는 그 측면에서 오늘 상승을 했다. 어떻게 보면은 기관이라든지 외국인이라든지 이런 자금들을 운용하는 입장에서도 그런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기관 자금 같은 경우는 100억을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이 빠지든 오르든 일단 100억을 집행을 해야 됩니다. 집행을. 그러니까 매수를 해야 돼요. 무조건. 어디든 들어가 있어야 돼요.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10억 원어치 사기로 했다면 그게 삼성전자가 오늘 기술적으로 오늘 이 자리에서 빠진 이런 게 아니라 기관 같은 경우는 그냥 매수 포지션을 잡아놔야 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시장이 하락하고 있을 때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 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그나마 강한 종목, 더 이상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모멘텀적으로도 그렇고 그런 종목들이 중에 하나가 이제 필옵틱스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금이 좀 몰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수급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수급 동향을 보면 뭐 아니나 다를까 뭐 제 생각대로 거의 나왔었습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 뭐 기타 법인 다 들어왔습니다. 개인 빼곤 다 샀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내외국인부터 해서 개인 빼고 오늘 필옵틱스는 다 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뭐 프로그램도 뭐 보나마나 한데 어쨌든 매수가 나왔죠. 다음 오늘 그러니까 어떤 개인을 제외한 모든 매수 주체들이 오늘 필옵틱스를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시장 하락에 대해서 이쪽으로 돈을 밀어 넣으면서 시장을 좀 방어하는, 그러니까 방어한다라기보다는 좀 에셋 파킹을 좀 이쪽으로 해놓는 그런 부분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이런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강한 종목들 이쪽으로 돈을 좀 몰아놓으면서 나중에 시장이 또 다시 반등이 나오고 한다라고 하면 더 강하게 상승을 좀 소위 말해서 좀 요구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좀 강한 힘들이 있는 종목들이 나중에 시장이 반등이 오면 슈팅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왜냐면 이슈가 있고 오늘 같은 날 또 뭐가 갔었냐면은 또 품절주 같은 경우 갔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 딱히 매수할 거 없고 이런 시장에서는 아시다시피 품절주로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좀 의미 없이. 그래서 오늘 뭐 품절주들도 일부 뭐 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그만큼 이제 매수할 게 없는 그런 시장이다. 왜냐, 오늘 뭐 해운주라든지 유가 관련된 유가주라든지 방산주 이쪽으로 이제 소위 말하면 오르지만, 제가 이런 종목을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종목은 어떻게 보면 지금 단기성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지금 중동 이슈로 인해서 지금 급등을 해주고 있지만 이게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우상향하는 그런 측면이 아니기 때문에 뭐 주말간이라든지 다음 주 초든 다음 주 중에 뭐 예를 들어서 협상이 타결됐다. 이란하고 뭐 서로 이스라엘이 서로 간에 이제 더 이상 공격하지 않기로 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기사들이 쭉 나온다라고 하면 이건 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런 종목군들을 제외하고 나서 뭐 유리기판이라든지 이런 테마들 중에 필옵틱스 쪽으로 기관이라든지 뭐 금투, 외국인, 뭐 투신, 연기금 쭉 다 들어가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 그래서 어쨌든 수급이 이렇게 좀 쭉 들어간 만큼 추가적으로 4만 한 5천 원은 한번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여기서는 좀 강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윗꼬리를 좀 달아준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뭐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 조정 구간, 소위 말하면 좀 앞단에 있는 물량들을 좀 소화해줬다. 이런 측면에서는 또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추세적으로 일단 꺾었기 때문에 하락, 조정, 상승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추세는 깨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추세는 깨지 않고 어쨌든 조정을 좀 줄지언정 그래도 추세 상방 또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슈팅으로 뽑아 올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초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는 필옵틱스를 한번 공략해봐도 한 45,000원만 넘으면 전고까지는 한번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충분히 그래도 쏠쏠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 지금 뭐 보유 중이시거나 아니면 매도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공략해 보실 분들은 010-4494-5019번으로 필옵틱스, 필옵틱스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 코드 번호 161580, 네, 161580이라고 종목 코드 번호로 주셔도 되니까요. 그러거나 아니면 필옵틱스라고 문자 주시면 다음 주에 공략할 때 문자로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챙겨 드릴 테니까요. 문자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필옵틱스 오늘 뭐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아줬는데 그만큼 오늘 시장이 혼조세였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제 후반에 요거에 대해서 조금 주의될 사항, 요게 좀 의미하는 바를 조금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이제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저 이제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 그리고 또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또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공유 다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영상 막바지에 요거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AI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 날이라든지 다다음 날 최소한 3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57,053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AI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55,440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최근 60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AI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평균 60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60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AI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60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3종 AI 프로그램 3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옵틱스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긴 몸통을 가진 도지라고 할까요? 뭐 도지라고 하는 거는 뭐 몸통이 없는 게 도지인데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아줬다는 의미죠. 어쨌든 윗꼬리 아랫꼬리가 이렇게 다 달아줬는데 이 얘기인즉슨 그만큼 오늘 시장이 혼조였다는 겁니다. 오늘 뭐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 올려서 쭉 올렸다가 다시 또 빠졌다가 위아래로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대꾸복구를 많이 친 건데 윗꼬리 아랫꼬리가 이렇게 많이 달려줬다라는 거는 그만큼 오늘 아랫꼬리 측면에서 보면 수급이 강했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고요. 윗꼬리 측면에서 보자면 그만큼 상단 저항 매물이 또 강했다. 즉 다시 말해서 위아래 오늘 어떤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간의 오늘 힘겨루기가 어느 정도 이 부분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충분히 더 빠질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좀 상방으로 봅니다. 어쨌든 재료가 나쁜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유리기판이라는 재료도 있고 어쨌든 추세 저항 깨지, 그러니까 추세선을 깨지 않고 오늘 만약 여기서 깼다라고 하면 아마 필옵틱스는 다음 주에도 좀 흐름이 나쁜 흐름이었는데 오늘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림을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한 45,000원 이상은 돌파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는 뭐 워낙 지금 이란, 이스라엘 이슈도 있고 시장 이슈가 있으니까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계속 이렇게 시장 수급 자체가 위아래로 많이 흔들린 이게 좀 결과 좀 증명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이게 뭐 딱히 필옵틱스가 뭐 이렇게 오늘 사실 좀 수급이 몰렸지만은 좀 저도 의외인 게 이렇게 뭐 뉴스가 나온 것도 없고 특별하게 이슈가 없는데 단지 이제 필옵틱스 쪽으로 수급이 이제 가는데, 사실 이렇게 시장이 불안할 때는 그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이유를 너무 디테일하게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올라가는 데는 이유가 물론 있지만 우리가 뭐 올라가는데 이유 찾고 떨어지는데 이유를 찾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고요. 그냥 그 현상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어쨌든 시장에 소나기가 내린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면 비를 피하려면 이 처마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처마 밑에서 서 있어야 되는 비를 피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처마가 일종의 필옵틱스가 된 거죠. 일종의 그 처마 역할을 한 게 비를 피할 수 있는 자금을 소위 말하면 이제 파킹할 수 있는 종목이 필옵틱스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은 이해하기가 훨씬 더 직관적으로 쉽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뭐 강한 모습 보여줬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올 가능성 당연히 이제 주식시장 다시 반등이 된다라고 하면 필옵틱스는 당연히 밑에 오늘 수급도 있고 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슈팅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타점 공략을 할 겁니다. 반드시 문자 미리 남겨주셔야 대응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숙지하시고 지금까지 필옵틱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